대전과학고등학교 화학교사 한미영입니다. 과학영재를 위한 특수목적 교육을 위해 화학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과학영재들에게 문제의 발견과 과학연구활동을 지도하고 있고요. 연구를 처음 시작하는 알에서 갓 깨어난 병아리 같은 학생들이기 때문에 앞으로 평생 각인될 연구에 임하는 태도가 어떻게 되어야 되는지 바르게 가르쳐야겠다는 그런 책임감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화학교육과를 졸업을 했고요. 동대학원의 백명현 선생님 연구실에서 무기화학을 전공했습니다. 대학원을 졸업한 후에 LG화학기술연구원 신소재연구소의 연구원으로 입사를 했고요. 당시에는 TV 대형화가 이루어지고 있던 시기여서 그 기존의 CRT 패널이 PDP, 지금은 다 잊혀지고 있겠지만 LCD와 경쟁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40인치 이상의 대형 CRT 패널의 표면에 전자파 차폐 및 저반사 코팅을 하는 연구를 했습니다. 직업의 안정성 및 육아 문제와 같은 현실적인 상황을 고민을 하다 7년 동안의 연구원 생활을 접었고 임용고사를 준비하였습니다. 3년 중학교 과학 가르치다가 현재 대전과학고등학교에서 7년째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직원 연수 때 어느 이제 그 강사분이 오셔가지고 서커스에서 공중분해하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두 명이 서로 이제 그네를 이렇게 뛰다가 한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로 이렇게 넘어가는 그런 순간에 대한 걸 딱 이렇게 멈추시더니 이렇게 넘어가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 것이냐는 질문을 하셨어요. 사람들이 이제 훈련이 필요하다, 믿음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들이 막 나왔죠. 근데 그분이 하셨던 얘기가 물론 다 이제 맞는 말씀이라고 하시면서 우선 잡고 있던 그네를 놓아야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근데 그때 그 말이 저한테 굉장히 와닿았었고, 그러니까 변화를 위해서는 우선 잡고 있던 것을 놓을 줄 알아야 한다는 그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래서 여러 가지 고민을 하던 그 찰나에 아, 내가 먼저 바꾸기로 결정을 했다면 놓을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되겠구나. 근데 그냥 단순히 이제 단순한 생각만 하고 이렇게 바꾸려고 결정을 한 게 아니라 제가 주로 이렇게 본질적인 고민을 했던 게 내가 지금 행복한가, 그리고 미래에 나는 어떤 모습일 것이고 그때 나는 행복할 것인가, 이런 저의 내면의 목소리에 좀 기울이려고 하는 편이었던 것 같아요. 제 어떤 성향 자체가. 당시 제가 직업의 어떤 사회적 지위라던가 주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 거라든가 그런 걸 되게 중심으로 고민을 하고 놓아야 되는 걸 놓지 못하고 있다는 걸 깨달았고, 연구보다 사람을 만나고 설득하고 어떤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그런 일을 즐길 수 있을까라는 그런 고민들을 해보면서 이제 제가 마음을 바꾸게 된 것 같습니다.
과학의 이야기를 더하다라는 제가 명명한 이런 프로젝트인데, 학생들이 과학을 그냥 교과서 안에 활자화된 어떤 그런 개념으로 과학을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인간들의 어떤 활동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를 알게 해주고 싶거든요. 그래서 하다 보면 그때 그 사람들이 왜 이 실험을 했을까? 왜 우연한 발견이라고 했는데 왜 우연일까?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들려주고 싶어요. 그래서 맥락 있게 과학 지식을 받아들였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그런 그때 그 당시의 자료를 찾아서 같이 소개해주고 그때 고민을 같이 해보고 그래서 그런 활동들을 앞으로도 꾸준히 해가고 싶고요. 또 과학기술인이 되려고 하지 않는 그냥 일반 시민으로서 자라나는 아이들한테도 과학 자체가 어떤 사회와 굉장히 엉클어져 있고 같이 굉장히 복잡하게 얽혀져 있고, 그래서 그 안에서 과학 이슈가 났을 때 그냥 전문가의 일이겠지 게 아니라 본인이 의견을 내고 어떤 의사결정까지는 아니지만 판단해서 본인의 목소리를 낼 줄 아는 그런 시민으로 성장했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앞으로 이런 활동들을 제 개인 이 프로젝트를 꾸준히 진행을 하고 싶습니다.